남아공 월드컵을 위해서 무슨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까?
평정심을 잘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절실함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한 방울의 힘을 쓸 때는.
그러면 이동국 선수, 이청용 선수, 박지성 선수, 태극전사 나의 후배들아, 월드컵에서 부당함을 제거하고 제일 좋은 컨디션으로 나갈 수 있는 Hwang Sun-hong 감독님만 가지고 있는 비법 하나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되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자기가 잘했던 장면을 연상을 한다든가 비디오 테이프를 본다든가.
예.
음.
잘했던 경기를 반복적으로 봐라.
잘했. 예. 그렇게 인식이 돼 있으면 상황이 안, 안 되더라도 몸이 가요. 그 상황이 되면, 똑같은 장면이 되면.
어. 폴란드전 골 넣는 모습 몇 번 봤습니까?
지금도 심심하면 눌러봐요. <laughs> 감독하면서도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한 번씩 봐요, 진짜로.
네.
기분 좋아지고.
은퇴를 하시고 그리고 감독으로서 새로운 축구 인생을 이제 시작하는 Hwang Sun-hong 선수인데요. 초보 감독인데 선수보다 감독이 어렵죠.
어렵죠. 왜냐면 혼자 개인이 아니고 근 오륙십 명을 같이 이렇게 끌고 가야 되니까.
네.
축구는 선수를 하든 감독을 하든 흥미로운 거는 사실이에요.
이제 삼 년 차 이제 우승컵을 한번 들 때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책임감 있게 해야죠. 우리 부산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세요. 우리 성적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삼 년 정도 되면 이제 인내심에 한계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어요.
예. 예.
후반기 리그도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컵대회 또 조별 일 위니까 이번에 인터뷰 하셨더라고요.
예.
우승을 한번 노려보겠다.
작년에 준우승을 해가지고 예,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녹화 끝났습니다. 본인 인생을 한번 쫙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뭔가 좀 후련한 부분도 있습니까?
고맙게 생각이 되네요. 왜냐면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잠깐씩은 얘기해도 이렇게 풀로 <laughs> 웃어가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그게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깜찍합니다. 그냥.